2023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자, 홈팀 울산입니다. 조현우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겠습니다. 백포로 나왔는데요. 이명재와 김영권, 김기희, 설영우. 앞선 두 명의 이규성, 보야니치. 이선은 변화가 있습니다. 루빅손, 박윤구, 엄원상. 최전방 역시 주민규 선수가 나오겠습니다.
이규성 선수와 사실은 박용우 선수가 나올 줄 알았는데 보야니치 선수를 그냥 넣었어요.
예.
그래서 이 선수들을 중심으로 빌드업하면서 대신 앞에 있는 선수들 좀 빠른 선수들 넣었거든요.
광주입니다. 김경민 골키퍼. 4-4-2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김한길과 안영규, 티모, 두현석. 중원에는 엄지성과 이순민, 정호연, 신창무, 이희균 그리고 허율 선수가 최전방을 책임지는 광주입니다.
광주는 이순민과 정호연을 중심으로 굉장히 유기적이고 모든 선수들이 포지션 파괴를 해가면서 공격을 해나가거든요.
예.
주는 게 그 타이밍을 잘 찾는 게 중요합니다.
네, 올라갑니다. 자, 문전 쪽에서 한 번에 처리되진 않았지만 광주가 막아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나오면서 잘 끊었던 이순민 선수입니다. 그리고 허율이 사방을 살피면서 오른쪽으로 열어줬어요.
많아요.
일단 오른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들어가는 정호연 선수의 크로스 반대편 떴습니다. 자, 골문 위쪽으로 지나갔습니다.
설영우 선수 마지막에 포기하지 않고 수비 임해줬는데 광주의 역습 아주 위협적이었습니다.
네. 두 팀 모두 볼 소유권 한번 잡으면 어지간하면 잘 안 뺏깁니다. 자, 허율을 거쳐서 올라가 봅니다. 이희균 선수예요. 이희균. 자, 제쳤습니다. 이희균. 하지만 조현우.
역시 이런 플레이입니다. 네, 주고 움직이고 이선에서 침투하는 광주의 특유의 공격이죠.
예. 올 시즌 광주의 전매 특허와도 같은 pass and move를 보여줬습니다. 야, 그리고 1대1 대결에서 이희균 선수가 이겨주면서 중거리 슛까지.
이런 부분을 이정효 감독이 높게 평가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네,
경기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어떻게 이겨야 하는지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모여 있습니다.
예.
네.
자, 멀리서 김기희가 직접 때립니다.
슛!
김기희 역시 예, 페널티 에어리어 바깥쪽에서 직접 한번 때려보는 울산이었습니다.
굉장히 가운데에 많이 열렸거든요.
예.
최고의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실점을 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김영권의 좋은 패스, 떨어지는 세컨 볼은 김민혁에게 향했습니다. 엄지성 안쪽으로 넣어줬고 어느새 설영우에게! 자, 굴절됐어요! 루빅손!
네, 루빅손까지 마지막에 한번 슈팅을 가져가 봤습니다. 자, 어느새 설영우까지 박스 안쪽으로 침투를 해서 공격 가담을 한번 해봤고요.
역시 루빅슨 선수 부지런합니다.
예.
언제 저기까지 갔는지 모를 정도로 좋은 타이밍이고요. 좋은 기회입니다. 네.
코너킥 오른발로 올라갔습니다. 먼쪽 포스트를 보고 있습니다. 일단 떨어뜨려줬고 슛!
슛!
오! 통과시키지 않았습니다. 세컨드볼을 노리는 공격이었습니다.
역시 파 쪽에는 신장이 적은 선수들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잘 차거든요.
예. 보야니치가 찹니다. 네, 벽을 한번 넘겨봤습니다만 그대로 골키퍼 김경민 선수가 잡았습니다. 자, 빠져나왔습니다. 이희균 선수가 들어갑니다. 이희균이 살짝 내줬고 엄지성 태클!
찬스예요.
아사니의 외발 올라갑니다. 헤더! 자, 한번 맞춰봤던 엄지성.
세트 플레이 시에 굉장히 그런 플레이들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번에 단순하게 올리면서 헤딩까지 하게 됐습니다.
좁은 공간에서 빠져나왔고 이순민이 반대로 보내줍니다. 물러나면서 받아주는 엄지성. 김한길 뛰면서 왼발 크로스!
자, 찬스예요.
공중볼 갖다 맞췄지만 떠갑니다.
더 많은 찬스를 잡을 수 있다는 거죠.
네. 몸싸움 버텼고 이희균의 패스가 들어갔어요.
찬스예요.
엄지성!
슛!
엄지성! 조현우! 빅크라운의 문을 걸어 잠그는 조현우 선수의 손끝이었습니다. 아, 꼼짝없이 실점 상황이었습니다만.
네, 엄지성 선수가 계속 벌려있다가 이번은 안으로 잘라 들어왔거든요. 그거를 굉장히 잘 이용을 한 것 같습니다.
예. 하지만 조현우가 이번에도 저지를 시켰고요. 코너킥이 낮게 올라갑니다. 자, 엄지성 맞고 굴절됐고요. 슈팅 떴습니다. 두현석. 김한길. 자, 중앙 쪽에서 이순민이 이겼습니다. 왼발 골대! 자, 골대 맞고 나오는 이순민 선수의 중거리 슈팅. 그리고 깃발도 올라갔습니다.
역시 중거리죠. 굉장히 여러 가지 옵션을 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체력적인 부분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아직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정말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주가.
매 시즌 한 골 정도는 항상 중거리 슛으로 꽂아넣는 이순민 선수였는데요. 다시 오른쪽 주고 출발합니다. 자, 변속 뛰고 올라갔어요.
슛!
슈팅! 조현우가 막아냈습니다.
안으로 가져와서 중거리 슛이거든요.
예.
네, 그 좋은 모습 보여줬습니다.
자, 패스 주고받으면서 빠져나갑니다. 엄지성 중앙 선택. 정호연이 밀어줬고 박한빈 잡았어요.
자, 찬스!
박한빈 정면! 중앙에서 잡으면서 때릴 수 있는 기회까지는 만들어봤던 광주. 아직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있는데요. 한번 접고 주고받습니다. 들어가는 설영우예요. 설영우 돌아섰습니다. 설영우! 하지만 힘이 실리지 않습니다.
다른 부분에 있어서 하나를 만들지 않을까라고 보여지는데, 네,
뺏었습니다. 올라가는 설영우입니다. 지금은 광주의 수비 숫자가 많지가 않습니다.
네, 이런 부분입니다.
예, 이청용이 뛰면서 올려줬어요.
네.
중앙 쪽 올라왔고 몸싸움이 펼쳐집니다.
슛!
떨어지는 볼 슈팅! 막았습니다. 김경민!
아, 그 전에 파울을.
네, 그 전에 반칙이군요. 반칙이 지적이 됐습니다.
아니에요.
여기서 반칙이었네요. 와, 그래도 이 레이저빔 같은 중거리 슛이 김경민 선수 두 손에 걸렸습니다. 이건희 선수가 김영권을 일단 떨쳐내면서 패스까지 연결. 아사니를 거쳐서 정호연 선수입니다. 정호연 오른쪽 돌파.
자, 정호연 치고 갑니다.
정호연이 뛰어줍니다. 일단 가로막혔고 중앙 쪽이에요.
네. 슛!
슛! 골대 골대! 골!
골입니다.
이강현 선수가 이렇게 스코어 1대0을 만듭니다. 자, 여기서 정호연 선수가 꾸역꾸역 밀고 들어갔었고 세컨 볼 찬스가 왔는데요. 네, 골대 맞고 이렇게 골라인을 넘어가는 이강현 선수의 뚝 떨어지는 중거리 슛이었습니다.
역시 크로스가 좀 짧다라고 생각이 들었지만 그 볼이 역시 세컨 볼이 앞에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또 때렸어요.
예.
역시 드롭으로 걸려서 골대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골이었습니다.
자, 이정효 감독 무섭네요. 김영권이 왼쪽으로 보냅니다. 크로스 띄워줬어요. 자, 통과됐습니다. 김민혁 내줬고 바코!
슛! 골!
그런데 바코의 골인데
골이에요.
자, 들어갔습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자, 바코 선수가 결국은 이렇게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뒤처지질 않습니다.
정말
자, 예.
이걸 핸들링으로 봤나요?
일단 이 상황에 대해서 네, 바코가 갖다 맞췄었고 티모 선수가 넘어져 있어요.
아, 여긴데요. 아, 이청용 선수가 티모 선수와 충돌이 있었습니다. 추가 시간은 5분이 주어지게 되겠습니다. 남아있는 5분 동안 과연 어떤 팀이 승점 석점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까요? 바쿠가 빠져나왔습니다. 바쿠예요.
슛!
바쿠! 자, 굴절 머리로.
아직 남았어요!
자, 반대편 비었어요.
슛!
슛!
골!
주민규! 주민규!
아, 옵사이드.
자, 지금 주민규의 골이 들어갔는데
지금 옵사이드 판정이 났어요.
혼란스러워집니다. 보시죠. 아, 이청용 선수의 위치가 문제라는 건가요?
맞고 나온 상황에서 먼저 들어가 있느냐 안 들어가 있느냐 그건데 선심은 손을 들었어요.
예.
네.
예. 아, 득점이죠!
네, 골이에요.
골입니다! 주민규 선수의 골입니다! 이렇게 울산이 2대1로 역전에 성공합니다!
역시 동점골 들어가면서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거든요.
자, 울산과 광주의 맞대결, 결국 울산이 2대1로 대역전승을 거뒀습니다.
네.